돼야 된다는 이야기군요.
그렇습니다. 이 맞배지기에서는 오른다리 중심 축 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돌림 배지기는 이 동, 중, 중심축을 어, 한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축을 흔들어 버립니다.
네. 네.
그래서 좀 더 편안하면서도 멋있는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거죠.
예. 정읍시청의 김시영 감독, 조명신 코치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문경새재 씨름단의 김선곤 감독입니다.
어디서 잡아.
정색발 문경새재 씨름단 오정민 장사 올해 나이 이십삼 세입니다.
문경새재 씨름단이 이제 창단이 되면서 좋은 선수들이 또 문경새재 씨름단으로 옮겨갔고요.
신장 백팔십팔, 체중 백사십 킬로그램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문경의 권유한 시장과 김창기 의장께서 씨름에 관심이 많아서
자, 이미 백두장사 이 회 타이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설라장사
네.
이번에
씨름대회,
자, 틀지 말고.
금년도에 헬스장 축소,
이천십구 구례장사 씨름대회에서
턱 당기, 양 선수 턱 당기세요.
이 야외 씨름장이 추가되면서 한
백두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.
왜 무릎 세요?
자, 올 시즌에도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
십오억 정도의 씨름을 어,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렇다 보니까 좋은 성적을 내면서 이
영월장사 씨름대회 백두 이 위, 안산
왜 무릎 세요?
문경 시민들에게 이
김포장사 씨름대회 백두 삼 위,
네.
감독에도 감사의 말을 표현하네요.
슛!
예.
평화장사 씨름대회
다음 주
자, 일로 와, 선수, 선수.
민속씨름리그 삼 차 대회에서
금요일부터 다시 민속씨름리그 오 차 대회가 펼쳐지는데 문경에서
자, 일로 와, 정 선수. 틀지 마. 홍 선수 이쪽으로 와. 홍 선수도.
김성곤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
자, 양 선수 다리
어, 이번 주죠. 이제 돌아왔기
오정민
돌립니다. 돌지 마, 왼쪽.
때문에 네, 이번 주
왼쪽 다리 들어오지 마세요.
양 선수 두 번째 판.
금요일부터 문경시에서 민속씨름리그 오 차 대회가 펼쳐집니다.
자, 오른쪽 다리 들어와, 양 선수. 자, 준비!
사 차 대회는 이곳 평창 평화장사 씨름대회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에서 펼쳐지고 있고요.
자, 틀지 말고 낮춰, 정 선수. 자, 홍 선수 다리 들어오세요. 자, 마지막입니다.
바로 이제 이번 주입니다. 금요일 오 차 대회는 문경시에서 펼쳐집니다.
준비! 들어와. 낮춰.
자, 이제 두 번째 판.
선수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선수 일로 와.
자, 지금 큰 선수이기 때문에 작은 움직임에도 이렇게 동작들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겁니다.
양 선수. 일로 와. 일로.
네.
선수.
그래서 이제 백두급에서는 좀 더 힘을 과하게 주기 위해서 자세가 좀 더 붕 뜨게 되는 거죠.
들어와, 마지막이야.
네.
그래도 이 규정상 오십 도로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이 기술을 보다가 자세에 좀 더 신경 쓰는 게 선수의 본분이라고 할 수 있죠.
네. 첫 판을 가져간 문경새재 씨름단의 오정민 장사.
자, 낮춰. 자, 가만있어. 자, 양 선수 경고, 자세. 일로 와, 돌지 마. 자,
자세 때문에 경고를
주심의
한 번 더 얘기 안 합니다.
하나씩 받습니다.
지시대로 자세를 잡지 않은 양 선수
네, 양
자, 다리 들어와.
경고받습니다.
선수 그대로 숙여주면 되는데 좀 더 좋은 위치를 잡으려고 움직이다 보니까 양 선수 경고를 하나씩 받았습니다.
안 낮춰. 자, 좀 낮춰.
두 번째 판 육십 초.
선수 낮추세요.
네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세에 신경 쓰기 위해서는 약간 힘을 좀 빼서 네, 중심을 잡아주는 게 좋죠.
가만있어.
황태혁 주심이 계속 자세를 낮추라는 얘기를 했고요.
자, 일로 와, 일로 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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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사빠 경고, 자세.
경고가 하나씩 있는데 어, 이렇게 되면 오정민 장사가
나가세요.
자, 자세 없는 과정에서 경고 일 회를 더 받은 오정민
네, 지금 우측으로 상대가 숙여야 되는데 못 숙이게끔 자꾸 민다 해서 주심이 네, 오정민
네.
경고 이 회가 되었습니다.
장사에게 경고를 주면서.